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 오늘 수요일이고요. 오전 아홉 시 칠 분입니다. 드디어 십이월 달이 시작됐습니다. 코스피 이백 지수 확인하겠습니다. 음, 상단선이 발달이 돼 있죠. 시가부터 상단선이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상단선은 삼백칠십팔 점 오공, 그 위에 상단선은 삼백팔십육 점 삼입니다. 그러니까 매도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삼백칠십팔 점 오공에서 삼백팔십육 점 삼이 정도? 예, 그 영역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래에서 움직이는 건 사실 그냥 홀딩만 하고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렇고 하단선이 여기 있어요. 삼백육십구 점 구오? 예, 이 정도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달 저가를 지킬 생각은 없는 거예요. 음. 지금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 이번 달 저가를 지킬 생각은 없다. 그러니까 매수 전략을 가져가실 거면 그냥 그 지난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상태에서 아무 데서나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예. 매도는 삼칠팔 점 오공 정도? 예, 그 위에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 타이밍을 잡으셔야겠죠. 삼칠팔 점 오공을 찍으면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어쨌든 그 위에서 타이밍을 노리셔야 되니까요. 음, 월봉에서 중요한 거는 지난달 고가를 넘을 수 있느냐예요. 근데 이 그림으로는 지난달 고가를 넘을 생각이 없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시가 위로 상단선들이 만들어져 있는 것으로 봤을 때는 음, 아무래도 장대 양봉은 어려울 것 같아요. 이런 구조에서 장대 양봉을 그린다라는 거는 예, 쉽지 않은 형태거든요. 그러면 다음 달에, 그러니까 일월에 상승을 하려면 장대 양봉을 그릴 수 없다면 아랫꼬리가 긴 양봉을 그려야 되는데, 지금 뭐 요 시가와 지난달 저가 사이의 공간을 봤을 때는 아랫꼬리가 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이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지난달 저가는 붕괴를 해야 그나마 상승에 유리한 봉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충분히 올랐을 때 매도를 하고, 예, 지난달 저가를 깨면 홀딩을 하는 전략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수자는 시가 위는 없어요. 이 구조에선 시가 위에서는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매도자는 삼칠팔 점 오공은 넘어야 어쨌든 매도를 고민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여튼 월봉은 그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지난달 저가를 깨면 본격적인 하락이 시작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보시, 보시면요, 종가는 상승하고 거래량은 줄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래량 투자 심리도랑 종가 투자 심리도랑 만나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이 상태를 유지해야 폭락이 오지 않아요. 그런데 종가가 하락을 하고 그다음에 거래량 투자 심리도가 늘었다. 그러면 진짜 폭락, 폭락이 오는 차트로 변합니다. 자, 이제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봉은 할 얘기가 없죠. 이제 볼밴 하단선에서 벗어났어요. 볼밴 하단선에서 벗어난 상황이니까 내려가도 흥, 올라가도 흥. 그러니까 지금 주봉은 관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봉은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의 위치가 정확히 얼마냐? 삼칠칠 점 구오예요. 그러니까 삼칠칠 점 구오 아래에서는 매도는 못해요. 매수를 할지 말지는 본인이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예, 매도는 할 수 없는 구조인 거죠. 어, 시가에 상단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선은 어제 종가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조는 어제 종가 아래에서 어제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 기준에서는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시가 위에서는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없고, 매도자는 볼린저 밴드 이십 하단선 아래에서는, 어, 매도 못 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삼백칠십팔 넘어야 돼요. 지금은 매도를 할 거면 삼칠팔을 넘어줘야 됩니다.
삼칠칠 점 구오를 넘어야 되니까 결국에는 삼칠팔을 넘어야 되는 거죠. 그 사이에서 움직인다. 그럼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도자는 삼칠팔을 넘어야 매도할 수 있고, 매수자는 어제 종가까지는 내려가야 매수를 할 수 있는데 종가까지 내리, 내려가지도 않고 삼칠팔도 오지 않으면 그냥 투자자는 아무것도 못하고 구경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거래량 투자 심리도가 맨 위로 올라가면 예, 볼밴은 뚫리는 거예요. 볼밴 이십 하단은 뚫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환경은 볼밴을 뚫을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는 건 맞아요. 자, 수요일하고 목요일은 영 구간을 지나요. 그리고 금요일부터 일 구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어제 저가를 지키잖아요. 오늘 만약에 어제 저가를 지키면 예, 하락운은 금요일 정도는 되어야 예, 고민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수목, 수목은 매도자는 조금 고민하셔야 돼요. 수목은 공격적으로 매도할 자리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그냥 내려가 버렸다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예, 이건 공격하기에 매우 불리한 상황을 만들어 놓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 내려가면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을 해야지, 예, 내려간다고 쫓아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정리하면 매수자는 어제 종가 아래에서 가능해요. 어제 종가 아래 그리고 어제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선에서 매수는 할 수 있고, 매도자는 오히려 삼칠팔을 넘어야 예, 매도를 고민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두 가지 기회 중에 어떤 것도 안 주면 예, 그냥 쉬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선물, 선물 똑같죠. 예, 선물도 시가부터 상단선이에요. 그러니까 매수자는 시가 위에선 매수하면 안 되시고요. 역시 하단선의 위치는 삼백육십구 점 육오, 육공 정도 되니까 이번 달 저가 방어할 의지 없습니다. 그러니까 월봉을 가지고 매수할 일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음, 조금 강한 상단선을 사용하셔야 되니까 삼백칠십팔 점 육은 넘어야 예, 이제 매도를 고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삼백팔십육 점 칠까지 요 박스를 사용하시면 돼요. 삼백칠십팔 점 오공에서 예, 삼백팔십삼 점 삼백팔십육 점 팔오, 예, 요 정도 사이의 공간이 매도자가 가져가야 될 영역이고요. 그 밑에서 움직이는 건 그냥 들고 있는 매도만 음, 유지하시는 편이 좋겠죠.
주봉은 답이 없습니다. 예, 주봉은 깔끔하게 답이 없어요. 자, 일봉은 하단선이 여기 있어요. 하단선이 피 삼이거든요. 이게 삼백칠십이 점 육공. 그러니까 상방을 보시는 분은 삼백칠십이 점 육공에서 어제 저가 사이의 영역을 쓰셔야 되고, 매도자는 볼벤 이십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삼백칠십칠 점 구삼이니까 구십오 정도는 쓰지 않아야 될, 구십오 정도는 가야 <laughs> 매도를 고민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올라오면 하는 수 없고요. 자, 코스피 보겠습니다. 코스피도 하단선이 이천칠백구십구니까 이천팔백도 무너져야 돼요. 예, 이천팔백도 무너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시가가 상단선이고 여기 요, 요게 좀 쓸만해요. 그러니까 이천구백삼. 신규 매도자는 이천구백삼을 써야 되고, 예, 시가에 있는 이거는 그냥 무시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 불안해요. 맞고 떨어지고 있긴 한데, 일단 매수는, 그러니까 시가 위에서 매수는 하지 말아야 되지만 시가 위에서 매도하는 건 그다지 썩 좋은 흐름은 아닌 것 같고요. 음, 매도하고 싶으면 한 이천구백 선까지는 기다려줘야 될 것 같아요. 안 오면 아유 고맙죠. 주봉은 볼 게 없습니다. 주봉은 끝났어요. 자, 일봉. 일봉의 볼벤 이십 하단선은 이천팔백칠십육. 음, 여기까지는 와야 되나 봐요. 음, 여기까지는 와야 매도자가 매도를 고민할 수 있고요. 매수자는 이천팔백삼십이에서 어제 저가 사이인데, 어제 저가 무너지면 이제 모든 게 <laughs> 끝이에요. 그래서 매수자는 딱 그 영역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 와, 저가 깼어요. 이건 이제 끝. 끝입니다. 이거 최저가 모드거든요. 팔백칠십칠에서 예, 청산 고민하세요. 이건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볼 게 없어요. 음. 팔백칠십칠까지 인버스 백오십은 홀딩하고 매수자는 포기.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십이월 시작했으니까 예, 즐거운 십이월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